코로나십구 팬데믹이 우리의 삶을 답답하게 하고 또 멈추게 하고 어렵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가정이 참으로 소중하다는 것을 우리는 더욱 절실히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오늘 봉독한 시편 백이십칠 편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가정이 어떻게 세워져야 하는가, 또 어떤 가정이 되어야 하는가, 무엇이 중심이 되어야 하는가를 함께 잠시 나누고자 합니다. 물론 제 나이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제 육십이 넘다 보니 지나온 삶을 이렇게 돌아보면서 깨닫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뭔가 하고 싶은 것도 많았고 꿈도 있었고 여러 가지 계획한 것도 있지만 그것을 얼만큼 했을까, 내 생각 내 뜻대로 다 됐을까를 돌아보면 그렇지 않은 것이 상당히 많이 있었다는 것을 돌아보게 됩니다. 무슨 말씀을 드리려 하냐면 우리의 인생이 내 생각 내 계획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가정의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이 계획을 세우고 그 계획을 이루어가는데도 우리 계획대로 그 스케줄대로 하나씩 잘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많은 생각지 않은 일들이 생겨나고 어려움을 겪게 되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 백이십칠 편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가정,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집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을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우리가 아무리 집을 잘 건축하려고 해도 건축은 건축자가, 건축 전문가가 하는 것으로 생각하지만 그 집을 완공하고 온전한 집으로 만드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는 말씀이죠. 성경에서 말하는 집은 단지 건물로서의 집만을 얘기하지 않습니다. 건물로서의 집뿐만 아니라 그 집만 있으면 뭐 하겠어요? 가족이 살아야 되죠. 사람이 살아야 되죠. 가족이 있어야 되고, 가족이 집, 집안에서 살기만 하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먹고 살아야죠. 그러면 생업도 필요하죠. 그래서 성경에서는 집을 얘기할 때는 건물로서의 집, 가족으로서의 집, 생업으로서의 집. 그래서 들어가도 나가도 내 집이 복을 받는다 하는 신명기 말씀은 건물이 복을 받는다는 게 아니라 그 건물 집 안에서 사는 가족이 생업을 통해서 복을 받는다, 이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 절에 있는 것처럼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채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다. 이 말은 아무리 가족이 애를 쓰고 힘쓰고 열심히 일을 해도, 가정을 다 세우려고 해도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된다는 말씀이죠. 또 일 절 하반절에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이 말씀, 파수꾼이야 당연히 깨어있어야 되죠. 밤새도록 적군이 오는지 도둑이 오는지 지켜봐야 되죠. 그런데 파수꾼이 잘 지켜보다가 잠깐 조는 사이에 꼭 적이 들어오거든요. 도둑이 들어오거든요. 그러면 그때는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함께 성을 지켜주시고 우리 가정을 지켜주셔야 안전하고 평안한 삶을 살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이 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이 절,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여러분, 이 절 말씀을 보십시오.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얼마나 부지런한 사람입니까? 일찍 일어나서 일터에 나갑니다. 늦게까지 일을 합니다. 얼마나 수고를 많이 합니까? 그렇게 열심히 분주하게 살면 많은 수확을 거두고 많은 복을 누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보십시오. 그렇게 부지런하다고 늘 부유하고 많은 복을 누립니까? 많은 수확을 다 거둡니까? 수확 거둔 것을 잘 누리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은 때가 있습니다. 열심히 벌어서 보니까 병원에다 갖다 주는 분도 있어요. 병 나면 그렇죠. 원치 않게 접촉사고가 나서 그 사고 처리하느라 목돈 다 또 들어가는 경우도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열심히 아침 일찍부터 일어나서 저녁 늦게까지 일한다고 해서 그 수고한 열매가 다 내가 누리는 것이 아닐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해주셔야 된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수고의 떡을 먹는 것이 헛된 것이 아니라 수고의 떡을 먹은 것이 살이 되고 피가 되고 복이 되는 거죠. 행복이 되는 거죠. 그리고 평안한 잠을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피곤하다고 해서 잠이, 잠이 잘 오는 게 아니에요. 보니까 너무 피곤하면 잠이 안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잠을 주셔야 되고 하나님이 평안을 주셔야 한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삼 절 이하 오 절까지의 말씀은 우리가 따로 읽진 않겠지만 자녀에 대한 말씀입니다. 가정에 자녀들이 있는 가정은 마치 장사의 수중에 그 화살통에 있는 화살처럼 장사가 장수, 그 전쟁에 나가는 장수가 화살통에 화살이 그득해야 나가서 적군과 맞서 싸울 때 든든한 것처럼 가정에 자녀가 있을 때 든든하다. 그게 복이다. 그 말씀이거든요. 여러분, 여러분 가정의 자녀들, 예배 드리고 있는, 함께 드리고 있는 자녀들 한번 보십시오. 보시고 그 자녀들에게 너희들 때문에 내가 감사하다. 너희들이 내 복이다. 그런 마음, 그런 말씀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온 가족, 부모님과 자녀들이 함께 둘러앉은 그 예배드리는 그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여러분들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여러분의 가정을 세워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여러분의 가정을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여러분이 열심히 수고하고 애쓴 열매를 풍성히 받아 누리는 믿음으로 복된 가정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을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가정에 하나님이 주인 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또 보호해 주셔서 우리 가정 가정마다 복을 내려주셔서 하나님으로 인하여 복된 가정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예배하며 하나님만을 섬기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가정이 되어 늘 평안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부터 우리의 가정들을 지켜주시고 샬롬 상태가 충만히 이루어지는 모든 성도들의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